친구들 안녕! 신나고 재미있는 국어 놀이터 화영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냥 말, 낱말만 배운다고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재미있는 말 찾기 놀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첫 번째로 같은 글자로 끝나는 낱말 말하기 놀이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다섯 곡의 놀이, 세 번째로 시를 읽고 빈칸에 들어갈 말 생각하기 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 밖에도 다양한 말놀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과 알아보러 가시죠. 친구들, 선생님이 더 재미있게 말놀이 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놀아볼까요? 첫 번째, 끝말잇기 놀이예요. 같은 글자로 끝나는 낱말을 이어서 말하면 된답니다. 나이, 종이, 어, 지렁이! 다음은 다섯 곡의 놀이예요. 한 친구가 마음속으로 정한 것을 다른 친구들이 다섯 가지 질문을 해서 맞추는 놀이예요. 동물인가요? 네, 동물입니다. 하늘에 사나요? 아니요, 땅에 살아요. 다리는 네 개인가요? 네, 다리는 네 개가 있어요. 지자로 끝나나요? 아니요, 이자로 끝납니다. 야옹 소리를 내나요? 네, 야옹 소리를 내요. 정답, 고양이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우! 오늘 친구들이 한 말놀이 이외에도 수수께끼, 말 덧붙이기 놀이 등 굉장히 여러 가지 말놀이가 있어요. 어떤 말놀이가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다른 친구들이랑 빨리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놀이 어떤 게 있었죠? 같은 글자로 끝나는 낱말 말하기 놀이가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하는 친구가 제시를 하는 거예요. 이자로 끝나는 낱말 혹은 지자로 끝나는 낱말 이렇게 제시를 하면 다른 친구들은 이자로 끝나는 낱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해요? 나이, 종이, 지렁이, 아이, 길이, 오이처럼 이렇게 이자로 끝나는 낱말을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서로서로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를 못하면 그 친구부터 다른, 다른 자로 끝나는 낱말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재미있겠죠? 자, 두 번째 말찾기 놀이 어떤 게 있나요?
바로 다섯 곡의 놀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 한 명이 마음속으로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하고요. 생각이 끝났으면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을 시작합니다. 질문은 총 다섯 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동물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생각을 했던 친구가 대답을 해줍니다. 예 라고요. 자, 땅 위에서 사나요? 예. 꼬리가 긴가요? 예. 여러 갈래의 수염이 있나요? 예. 높은 곳에 잘 올라가나요? 예. 라고 대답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선생님은 다 예라고 했는데 만약에 질문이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다면은 아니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질문이 끝난 후에 친구들이 아, 저 친구가 생각한 게 어떤 건지 생각을 해서 정답을 맞춥니다. 정답은 고양이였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생각을 했나요? 자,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다섯 곡의 놀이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시 읽고 빈칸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귀여운 친구야 안녕 이라는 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가운데에 빈칸이 있어요. 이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장 옆을 사뿐사뿐 걸어오다가 나랑 눈이 마주쳤지. 말똥말똥 나를 쳐다보았지. 복슬복슬 부드러운 털, 반짝반짝 장난스러운 눈, 쫑긋쫑긋 뾰족한 귀, 삐죽삐죽 여러 갈래 멋진 수염. 놀아달라는 걸까? 귀여운 울음소리에 내 마음이 콩닥콩닥. 오늘부터 내 친구가 되어주렴. 자, 이렇게 시를 읽었는데 중간에 빈칸이 있어요. 이 빈칸을 우리 친구들이 채워주는 놀이입니다. 자, 놀아달라는 걸까? 라고 했으니까 밑에 어떻게 노는지 생각을 해서 적어주는 친구도 있을 거고요. 자, 귀여운 울음소리라고 했으니까 아하, 빈칸에 야옹야옹 하고 우는 소리가 들어갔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요렇게 적어줄 수도 있겠죠. 자, 야옹야옹이 들어간 걸로 봐서 아, 이 귀여운 친구의 정체는 고양이였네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야기를 채워보면서 흉내내는 말, 그리고 여러 가지 낱말도 알 수가 있겠죠. 오늘 선생님과 함께 여러 가지를 배워봤어요. 특정 낱말로 끝나는 말놀이, 그리고 다섯 곡의 말놀이, 마지막으로 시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서 채워넣는 말놀이까지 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지금 친구들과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해보도록 해요.